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삼 절입니다. 스가랴 팔 장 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예루살렘 축복, 예루살렘 축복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이 예루살렘 교회, 우리가 드리는 합, 함께 종과 성도가 함께 드리는 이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라고도 하지만 우리의 심령에 진리의 성읍을 이룬다면 우리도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진리의 성읍을 심령에 이룬 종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함께 예루살렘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 축복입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성읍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만이 존재하는 성읍입니다. 비진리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성읍을 진리의 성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가랴 팔 장 삼 절에도 보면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진정한 진리의 성읍으로 이루어진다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심령의 진리의 성읍을 온전히 이루고 예루살렘이 되었다면 우리의 심령에도 여호와가 함께 거하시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진리의 성읍으로 이루어지게 하려면 비진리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진리만이 존재하게 해야 합니다. 거기에 여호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입니다. 즉 진리의 수도요, 진리의 본부입니다. 비진리가 역사하지 못하는 곳입니다. 진리가 통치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이 되었다면 진리만이 나를 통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리로만 살아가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비진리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비진리는 용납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만이 존재하고 진리만이 역사하는 곳이 곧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진리의 성읍을 비진리가 역사하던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룰 때 우리는 진리의 통치를 받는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통치를 받는 사람은 진리의 사람이요, 또 진리만을 말하는 사람이요, 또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진리와 함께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진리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진리를 위해서 인내하고 진리를 위해서 열심을 가지고 봉사하고 땀 흘리는 사람입니다. 항상 진리와 함께하면 진리로부터 참 열매를 맺게 되고 진리와 함께 승리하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 축복입니다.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사 절과 미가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인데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사 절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보면 마지막 때 여호와의 말씀이 없는 환란이 영적인 환란으로 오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찾아 헤매지만 찾지 못하여 다 갈아여 피곤하게 되는 사람의 부류가 나오고, 두 번째 부류는 여호와의 행하심과 여호와의 일이 일에 관심이 없는 자는 부동산 투기에만 힘쓰며 거기에서 얻어진 불로소득으로 세상을 세상 연락에 취해 빠져 사는 사람, 이렇게 두 번째 부류가 나오고, 또 세 번째 부류로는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찾은 사람, 이렇게 세 부류가 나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의 말씀을 찾은 사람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사 절 같이 마지막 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그곳에 우리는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에 거한다고 해서 다 또 우리가 여호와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영의 양식으로 먹을 때 그 말씀이 내게 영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다고 해서 다 여호와의 말씀을 그렇게 찾은 사람이 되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찾아 나서지만 찾지 못하는 자는 다 갈아여 피곤하게 되고, 또 여호와의 행하심과 여호와의 일에 관심이 없는 자는 세상 일에만 열심을 가지게 되니 불쌍한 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말일에 예루살렘에서 나온다는 것이 이사야와 미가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감추었던 만나로 주셔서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로까지 들어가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목적하고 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감추었던 만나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반드시 먹어야 할 영의 양식입니다. 출애굽 때 가나안을 향해 가던 히브리 민족이 반드시 하늘로부터 내리는 만나를 먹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과 같은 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양식을 어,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주시는 양식으로 또 단단한 식물로 작은 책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 될 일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양식이 우리에게 이 시대의 영의 양식이 되는 것이고 예루살렘에서 꼭 나오는 말씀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의 생수가 흐르는 예루살렘 축복입니다. 성령의 생수가 흐르는 예루살렘 축복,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으로 세계적인 성령의 역사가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아모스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지 않을 때에 요한계시록 팔 장 십 절로 십일 절 같이 쑥물이 나와서 세, 세계 교회와 종들이 다 죽게 될 때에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성령의 생수가 세계 교회와 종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생수로 반석으로부터 마셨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보면 반석은 곧 그리스도 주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때 반석에서 생수를 마신 것은 훗날 성령의 생수를 그리스도로부터 받게 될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수가성의 여인이 우물물을 길르러 왔다가 그 성령의 생수가 되시는 예수님께로부터 그 생수를 받고 물동이를 내버리고 마을로 들어가서 마을을 복음화시켰습니다. 그 여인이 완전히 변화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 보면 성령의 생수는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가리킨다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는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게 됩니다. 이것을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에는 예루살렘에서 사시사철 흐르는 성령의 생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사 장 칠 절로 팔 절 같이 물을 마시지 못하여 심령이 컬컬하게 되고 기가를 당할 때에 예루살렘에서 흐르는 성령의 생수로 즉시 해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추수 때가 가까이 오면 비 내리는 성읍, 비 내리지 않는 성읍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 장 일 절로 칠 절 같이 변질된 종과 교회에는 구름에 명하여 비 내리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비 내리는 성읍에 있어야 되겠고 우리의 성읍도 비 내리는 성읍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늦은 비의 역사를 통하여서 미가서 오 장 칠 절로 구 절 같이 이슬 단비를 받아서 젊은 사자와 같은 용사의 신앙을 받아야 할 때입니다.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에서 흐르는 생수를 받아서 영적인 회복을 받고 장차 생명수 마시는 새 예루살렘 성에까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을 보겠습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아멘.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성령의 생수를 받은 종이 장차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생명수를 마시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예루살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예루살렘 축복. 이사야 삼십일 장 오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오 절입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아멘. 진리의 성읍 안에 비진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데 임마누엘 날개를 펴서 새가 날개 밑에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 날개로 호위하며 건지며 넘어와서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 성령의 생수가 흐르는 예루살렘, 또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이기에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시작하는 기독교의 역사도 임마누엘로 시작하였고 이사야 팔 장 팔 절에 마쳐지는 기독교 역사도 임마누엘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날개 밑에 택함 입은 자를 지키고 보호하셔서 영광의 새 예루살렘 성에 들, 들어가기까지 비진리로부터 예루살렘 진리의 성읍을 영원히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령의 예루살렘을 진리의 성읍으로 이루었다면 우리도 영원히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의 진리의 성읍이 온전히 이루게 합시다. 진리의 성읍을 심령에 이룬 종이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이 된 종을 하나님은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이 되었다면 스가랴 팔 장 삼 절 같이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 축복입니다. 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택한 종들이 모여드는 예루살렘 축복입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후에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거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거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할 것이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마지막 때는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거민이 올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많은 백성과 성읍이, 성읍의 거민이 온다고 하는 것은 이 예루살렘에 대한 소문이 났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대한 소문이 이제 좋은 소문으로 나게 되면 여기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온다. 또 성령의 생수가 흐른다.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 또 진리의 성읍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여기에 계시니 은혜가 있게 된다. 이것이 소문나게 되면 이제 말씀대로 많은 백성들 또 성읍의 거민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다. 예, 이 소문이 이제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 옷자락을 잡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이렇게 말하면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믿습니다. 현실은 말씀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결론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라. 아멘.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을 다 함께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함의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예루살렘 축복을 다 함께 받아서 또 이 예루살렘이 진리의 성읍이고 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것을 영의 양식으로 삼고 또 성령의 생수를 통하여서 은혜로 충만한 종이 되어서 늘 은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심령에 베데스다 못이 메마르지 않도록 늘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장차 많은 백성과 또 성읍의 거민들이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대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사오니 그 준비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 그들을 맞이할 준비가 우리 심령 심령에 또 너그러운 마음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영원한 복음의 심장이 다시 뜨는 역사가 이제 강렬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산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시작한 그 복음의 역사가 이제 전국적으로 전하여짐으로 전국적으로 이 성산과 예루살렘에 일어나는 복음 역사와 같이 일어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셔서 영원한 복음의 전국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주의 종이 칠월부터 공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고자 하나님 여러 또 세미나 하는 곳으로 다니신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의 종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불편한 몸이지만 하나님 순종하고 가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종이 더욱더 체력도 뒷받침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의 종이 되시지 않는 동안에는 더 열심을 내서 모이기에 힘쓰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